여러분은 공공외교에 대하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조금은 생소한 단어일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부터 공공외교에 대해 함께 알아봅시다. 지난 이월, 약 이 주 동안 평창 동계올림픽이 개최되었습니다. 이 행사로 인해 북핵 문제로 긴장감이 돌던 한반도는 대화 국면에 돌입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방탄소년단은 빌보드에서 우위를 점하며 한류를 이끌고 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노래를 부르고 유엔에서 연설을 하며 전 세계인들에게 한국을 알리고 있습니다.
What is your name? What excites you and makes your heart beat?
이렇듯 문재인 정부에서도 공공외교를 통한 국익 증진을 국정지표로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공공외교란 무엇일까요? 미국의 정치학자 조셉 나이가 창안한 개념인 공공외교는 소프트 파워를 활용하여 자국과 외국의 일반 대중의 마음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가 이미지를 높이고 국익을 증진하고 자국의 외교 정책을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이전의 외교보다 수평적이고 쌍방향적이 된 것이죠. 또한 이십일 세기로 들어서면서 각국의 문화와 상황을 고려하는 맞춤형 공공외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 상황 속에서 한국의 공공외교를 책임지는 기관이 바로 한국국제교류재단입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은 한국의 공공외교를 위하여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대하여 알리는 한국학, 해외 인사를 초청하는 글로벌 네트워킹, 코리아 페스티벌과 같은 각종 문화교류, 그리고 한국에 대한 콘텐츠를 담은 코리아나 잡지를 출판합니다.
한국학 진흥사업은 해외 대학의 한국어 교수직 설치, 객원 교수 파견, 교원 고용 지원, 한국 전문가 육성을 위한 각종 fellowship 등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학은 한국어를 비롯해 한국에 관한 모든 것을 연구하는 학문으로 외국 국민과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지한파를 육성하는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케이에프는 출범 이래 십육 개국 구십 개 대학 백삼십일 석의 한국어 교수직을 설치하였습니다. 또한 육십육 개국 백 개 대학에 한국어 강좌를 운영하였고 이십육 개국 구십팔 개 대학에서 온라인 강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연간 이만 명 이상의 학생들이 한국학을 수강하고 있습니다.
KF 글로벌 챌린저 프로그램은 차세대 인재들에게 소중한 기회를 제공하는 인턴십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는 싱크탱크, 박물관, 도서관 프로그램 등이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현재 십사 개국 삼십 개 처에서 총 마흔한 명이 파견되어 활동 중입니다. 이들은 세계의 우수기관에서 전문성을 키우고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고 있습니다.
나아가 경제발전과 민주화 경험 등 한국만의 공공외교 자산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활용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해외 유력 고위인사 초청, 차세대 지도자 교류, 청년교류 사업에서는 한국과 세계의 경험을 공유하며 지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상호 협력을 돈독히 하는 바탕이 되어왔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국제정세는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국제사회 속에서 한국의 공공외교를 책임지는 한국국제교류재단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빵빵뉴스 황성현입니다.